오, 사, 삼, 이, 일.
벌목. 무기력의 맹독. 화염 광선. 조사광선.
홍영불,
무기력의 맹독.
협동,
악마불 사용 가능.
벌목.
홍영불,
무기력의 맹독. 해역 전투.
악마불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홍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무기 비축품 도난.
서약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어격 사용 가능.
피해 굶주린 폭소.
협동,
피해 굶주린 광선.
홍영불, 협동,
피해 굶주린 폭소. 피해 굶주린 폭소.
홍영불,
피해 굶주린 폭소.
악마불 사용 가능.
폭소. 피해 굶주린 폭소.
홍영불,
피해 굶주린 폭소.
대재앙 사용 가능.
피해 굶주린 폭소.
협동, 홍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피해 굶주린 폭소.
지불정 사용 가능.
협동, 홍영불,
피해 굶주린 폭소.
서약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대재앙 사용 가능.
홍영불,
Wharf.
협동,
조사광선. 조사광선.
어격 사용 가능. 협동,
조사광선.
홍영불,
시포리움 폭약 설치.
Wharf.
작살.
협동.
지포리움 폭약 설치. 지포리움 폭약 설치.
악마불 사용 가능.
작살.
War.
신속건설.
공영불.
작살.
대재앙 사용 가능.
협동. 공영불.
작살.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서약 사용 가능.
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악마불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마법 이십오.
공영불. 공영불. 협동.
War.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신속건설.
협동. 공영불.
War.
대재앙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공영불. 서약 사용 가능. 협동.
대상이 없습니다.
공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지불정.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벌목.
이런 이런, 이게 누구신가?
화염 방사기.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사광선. 화염 방사기. 조사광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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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목. 조사광선.
공영불.
벌목.
길물약 사용 가능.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벌목. 화염 방사기.
협동.
화염 방사기.
공영불. 협동.
대재앙 사용 가능.
공영불.
조사광선. 벌목. 조사광선.
악마불 사용 가능.
협동.
벌목. 벌목.
공영불.
벌목.
생석 사용 가능. 협동.
화염 방사기.
협동. 서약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벌목.
공영불.
대재앙 사용 가능.
벌목.
악마불 사용 가능.
사격장에 온 걸 환영한다.
협동.
놀자, 같이 놀자. <laughs>
비비비 에프지.
협동.
콩콩콩.
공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내가 혼내주고 올게, 대장.
날쌘 돌진.
협동.
날쌘 돌진. 비비비 에프지.
쇠테리피.
대재앙 사용 가능.
협동.
날쌘 돌진.
공영불. 제거 완료.
악마불 사용 가능. 사용 가능.
협동. 서약 사용 가능.
비비비 에프지.
공영불.
콩콩콩.
악마불 사용 가능.
쇠테리피. 쇠테리피.
적개심 사용 가능.
날쌘 돌진.
가만히 있어. 아직 안 끝났다고.
공영불. 협동.
마법 이십오.
비비비 에프지. 날쌘 돌진.
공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제거 완료. 협동.
비비비 에프지.
공영불. 공영불.
콩콩.
악마불 사용 가능.
협동.
충격 폭발제.
War.
내가 혼내주고 올게, 대장.
날쌘 돌진. 비비비 에프지.
협동.
날쌘 돌진.
쇠테리피. 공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날쌘 돌진.
제거 완료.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비비비 분열된 이인족.
대장이.
악마불 사용 가능.
무기 비축품 도난.
서약 사용 가능.
작살.
공영불.
지포리움 폭약 설치.
협동. 공영불.
지포리움 폭약 설치.
협동.
지포리움 폭약 설치. 작살.
공영불.
지불정 사용 가능.
협동.
악마불 사용 가능.
작살.
공영불.
작살.
대재앙 사용 가능.
작살. 시포리움 폭약 설치.
악마불 사용 가능.
시포리움 폭약 설치. 무기 비축품 도난.
서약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불심 검문.
공영불.
불심 검문. 고개 사격. 불심 검문.
공영불.
고개 사격. 고개 사격.
협동.
불심 검문. 알피지지. 고개 사격. 불심 검문.
악마불 사용 가능.
불심 검문. 고개 사격.
대재앙 사용 가능.
고개 불심 검문. 고개 사격.
공영불.
불심 검문.
악마불 사용 가능.
알피지지. 불심 검문.
서약 사용 가능. 협동.
고개 사격. 불심 검문. 불심 검문.
악마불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공영불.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협동.
뜨거운 맛을 보여주마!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파멸의 폭풍. 파멸의
가보렴, 얘들아!
공영불. 어격 사용 가능.
음파 폭발.
더러워!
공영불.
파멸의 폭풍.
악마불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공영불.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최대 왜곡.
공영불.
파멸의 폭풍.
지불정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음파 폭발.
수치스럽군!
파멸의 폭풍.
공영불. 서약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공영불. 길물약 사용 가능.
시동.
정말 이 대모를 그렇게 자극해야겠니?
악마불 사용 가능.
기계무인기
결의
적개심 사용
공원.
사용 가능.
가능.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악마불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이 엄마를 자랑스럽게 해다오.
어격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홍영불.
음파 폭발. 파멸의 폭풍. 최대 왜곡.
협동.
수치스럽군.
파멸의 폭풍.
악마불 사용 가능.
홍영불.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서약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가보렴 얘들아.
협동.
파멸의 폭풍.
대재앙 사용 가능.
음파 폭발.
수치스럽군.
악마불 사용 가능.
홍영불.
시동.
정말 이 대모를 그렇게 자극해야겠니?
마법 뱀감십 재분배.
이십오.
기계무인기 동원.
홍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대재앙 사용 가능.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이 엄마를
파멸의 폭풍.
서약 사용 가능.
자랑스럽게 해다오.
파멸의 폭풍.
협동. 홍영불.
음파 폭발. 최대 왜곡.
타로와!
파멸의 폭풍. 파멸의 폭풍.
악마불 사용 가능.
홍영불. 협동.
진득하게 어울려볼까?
최대 왜곡. 파멸의 폭풍.
협동.
대재앙 사용 가능.
파멸의 폭풍.
가보렴 얘들아!
음파 폭발. 최대 왜곡.
수치스럽군!
협동. 홍영불.
파멸의 폭풍.
악마불 사용 가능.
진득 이 엄마를 자랑스럽게 해다오!
파멸의 폭풍.
협동.
최대 왜곡. 살상 차단 방법.
홍영불.
지불정 사용 가능.
홍영불.
음파 폭발.
서약 사용 가능. 협동.
수치스럽군!
적개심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정말 이 대모를 그렇게 자극해야겠니?
해피 십오.
화는 안 나. 그냥
대재앙 사용 가능.
실망한 거지.
무기비치품 도난.
복덕이도 많이 있어요.
악마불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의 굶주린 폭소. 그의 굶주린 폭소. 감기. 고개 사격. 고개 사격. 폭소. 고개 사격.
협동. 홍영불. 서약 사용 가능. 홍영불.
해역 감기. 고개 사격.
결의 사용 가능. 협동.
악마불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공영불, 협동,
해역 감기.
악마불 사용 가능.
알피지지. 차단. 사격.
배제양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알피지지.
공영불,
고개 사격. 피회복.
악마불 사용 가능.
협동,
마법 이십오.
알피지지. 차단.
공영불, 협동,
사격.
배제양 사용 가능.
피회복.
악마불 사용 가능.
협동,
알피지지.
공영불, 협동, 서약 사용 가능. 협동,
지불정 사용 가능.
알피지지.
악마불 사용 가능.
무기 비축품 도난.
적개심 사용 가능.
가능.
배제양 사용 가능.
생석 사용 가능. 딜물약 사용 가능. 어격 사용 가능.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협동,
차단. 회복의 해출. 차단. 물풀 떨쳐내기.
공영불,
회복의 해출. 회복의 해출. 물풀 떨쳐내기.
공영불,
차단.
협동,
악마불 사용
공영불,
물풀 떨쳐내기.
가능.
회복의 해출. 회복의 해출.
협동,
회복의 해출. 물풀 떨쳐내기.
배제양 사용 가능.
협동,
악마불 사용 가능.
폭탄 설치.
서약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공영불,
칼날 질식 강불. 산사태.
결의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홍영불,
늪지에서 깨어나.
홍영불,
대재앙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칼날 질식 덩굴. 산사태.
홍영불,
마법 이십오.
늪지에서 깨어나.
지불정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댕감 십 재분배. 적개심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칼날 질식 덩굴. 산사태.
악마불 사용 가능.
늪지에서 깨어나.
홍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칼날 질식 덩굴. 산사태. 늪지에서 깨어나.
악마불 사용 가능. 회피 십오.
홍영불,
적개심 사용 가능.
칼날 질식 덩굴.
서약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산사태.
홍영불,
늪지에서 깨어나.
악마불 사용 가능.
칼날 질식 덩굴. 산사태.
홍영불, 생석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지불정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불신 검문.
협동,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홍영불,
재충전. 불신 검문.
불신 검문.
공영불. 결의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차단. 불신 검문.
공영불.
불신 검문.
협동.
과충전.
배제양 사용 가능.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길물약 사용 가능.
불신 검문. 불신 검문.
서약 사용 가능. 협동. 공영불.
불신 검문.
협동.
불신 검문.
악마불 사용 가능.
생석 사용 가능.
배제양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공영불. 협동.
불신 검문. 차단. 불신 검문.
공영불.
마법 이십오.
불신 검문.
악마불 사용 가능.
협동. 공영불.
불신 검문.
협동.
배제양 사용 가능.
불신 검문.
협동.
악마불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불신 검문.
협동.
지불정 사용 가능.
생석 사용 가능. 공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적개심 사용 가능.
협동. 어격 사용 가능. 협동. 공영불. 협동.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결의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악마불 사용 가능.
생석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기가 감전.
악마불 사용 가능. 대재앙 사용 가능.
도약하는 불꽃.
악마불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기가 감전.
공영불.
적개심 사용 가능.
터보 충전.
악마불 사용 가능. 뱀감십 재분배.
마법.
마법 이십오. 뱀감십 재분배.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기가 감전.
공영불.
도약하는 불꽃.
악마불 사용 가능.
서약 사용 가능.
기가 감전.
지불정 사용 가능.
공영불.
적개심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터보 충전.
악마불 사용 가능.
공영불.
기가 감전.
생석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도약하는 불꽃.
서약 사용 가능.
악마불 사용 가능.
쐐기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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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왕 말고 쐐기돌.